더불어민주당이 강령에 행정수도 이전을 명시하기로 했습니다.
강령에 한국판 뉴딜과 행정수도 이전 등 당과 문재인 정부의 핵심 정책을 반영하였습니다.
강령 전문에 함께 잘 사는 포용국가를 비전으로 제시하고 자치분권 강화와 국가균형발전 완성을 위한 행정수도 이전을 힘있게 추진한다는 문구를 담겠다고 밝혔습니다. 개정된 강령은 이십구일 열리는 전당대회에서 채택될 예정입니다. 지난달 이십일 민주당 김태년 원내대표의 교섭단체 연설로 재점화된 뒤 급물살을 타던 행정수도 이전 논의가 수해로 소강 국면에 접어들었다 또다시 전면에 등장한 겁니다. 민주당은 집중호우로 취소했던 전국 순회 토론회 등도 재개하면서 본격적인 공론화 작업에 나설 계획입니다.
폭우 때문에 거의 이제 업무가 마비가 돼 있었으니까 어, 당장 다음 주부터 이제 전국 투어 시작을 하고 또 저희들도 회의도 다시 재개를 하고 하다 보면 좀 의견 접근이 되지 않을까 하는.
이런 과제를 국가적으로 나타는 걸 듣고 더더욱 실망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우리가 앞으로 이 서울시장 선거 대선을 거치면서 이 문제가 다시 제기될 텐데 어떻게 국민들에게 이 문제의 엄중함을 알릴지 저희들 더 고민하고.
반면 미래통합당은 범보수 시민단체 등과 함께 최근 잇따라 토론회를 여는 등 행정수도 반대 여론을 결집하고 있습니다. 여야 모두 본격적인 공론화 작업에 나서면서 당분간 행정수도 이전을 둘러싸고 치열한 여론전이 펼쳐질 전망입니다. KBS뉴스 이정은입니다.